각도문 도를 깨닫게 하는 글. 무릇 성인의 경전은 화려한 문장을 추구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참된 이치를 구한다. 참된 사람의 마음 또한 겉모양을 꾸미지 않고 실제의 진실을 구한다. 사물의 이치를 구한다는 것은 그 본래의 자연스러움을 구하는 것이지 인위적인 꾸밈을 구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성인은 마음을 밝히고 도에 이르되 세상에 알려지고 출세하기를 구하지 않는다. 글은 화려한 문장을 구하지 않고 옷은 비단과 화려함을 구하지 않는다. 문장만을 좇는 자는 성인의 마음의 법을 얻기 어렵고 거치혜를 좋아하는 자는 성인의 참된 실상을 얻기 어렵다. 크고도 크도다. 성인의 도덕이여. 원형이정의 큰 경전과 큰 법이 도로서 천지를 바로잡고 수로서 온갖 법칙을 정한다. 이에 이치가 정해지면 마음의 법이 바르고 크며 밝아지고 선불유의 큰 도가 바르게 서로 통한다. 이로써 천명이 대신 말하게 되어 선천과 후천의 도와 이치와 기운이 드러난다. 크도다, 지극하도다, 성스럽도다. 오직 우리 가르침을 받드는 후학들이 큰 도를 빛내고 큰 덕을 이어받아 큰 일을 널리 펼친다. 청하 오만 년의 용화선경은 모두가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경지이니 그 다양함이 실로 크고도 크다.